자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다시 할게요. 자, 일 번 문제 우리 아까 풀이했어. 이거 넘어갈게요. A, B, C, D 순서가 다 정해져 있으니까 평행사변형 그리면 A, B, C, D, A, B, C, D 순서 정해져 있, 있기 때문에 이때는 에이씨의 중점과 비디의 중점이 한 점을, 한 점에서 만나야 된다. 같은 점이어야 한다. 그래서 에이씨의 중점 좌표와 비디의 중점 좌표가 같다라고 식 세우면 엑스와이 값 나온다. 이렇게 넘어갈게요. 이 번. 자, 이 번. 외심 나오는 거죠. 에이비씨 그냥 삼각형 아무렇게나 그리고 여기 A, 여기 B, 여기 C라고 했을 때 외심 P요. 그러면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가 모두 같아야 되죠. 외심이니까. 반지름의 길이와 같으니까. 그럼 여기서 쓸 수 있는 식은 피에이는 피비는 피씨와 같다. 그런데 다 양수니까 제곱, 제곱, 제곱해도 모두 같다. 그럼 점과 점 사이의 거리로 다 구할 수 있는데 여기 모르니까 x, y로 두고 여기 좌표들은 다 나와 있죠. 일 콤마 삼, 뭐 사 콤마 이, 오 콤마 칠 나와 있으니까 식 세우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은, 그 다음에 또 다른 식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은 또 여기 하나 더 나오겠죠. 이때 어떻게? 연립이요. 요거식 요거식 두 개 같다라고 놓고 또 두 번째 요렇게 두 개 같다라고 나와서 먼저 같다라고 놓으면 x제곱 y제곱이 여기서 없어지면서 엑스와이에 대한 일 차식, 여기도 일 차식, 그럼 두 개 연립하면 엑스와이 값 나오죠. 끝이 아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한 번 더 구해주면 피에이 길이 구할 수, 반지름 길이 구할 수 있다. 삼 번. 자, 삼 번. 이건 그냥 세 점 A, B, B, C, C, A 사이 거리 구해가지고 그것들끼리 뭐 피타고라스 직각삼각형, 피타고라스 정리를 만족한다라고 하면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고, 그 중에 두 변이 또 같다 길이가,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 되는 거고, 그렇게 판단할 수 있다. 뭐 그거 빗변이 될 제곱이 더 크면 둔각삼각형 될 수 있는 거고, 그때 중요한 건 어디가 직각인지 어떤 두 변이 같은지를 조건으로 같이 써줘야 된다가 중요한 거겠죠. 삼 번 넘어가고요. 사 번 우리 아까 수업 시간에 풀이했던 거죠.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다라고 했을 때 A, B, C 그려주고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중선의 교점이 나와야 된다. 그래서 중선들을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교점 지나게 여기를 G라고 잡을 수 있죠. 이때 에이지의 길이 줬어. 얼마? 육, 비지 오, 여기 칠 이렇게 준 거야. 그러면 무게중심 기준으로 여기가 이 대 일의 비를 항상 갖기 때문에 여기는 이분의 오라는 걸 알 수 있고 여기는 이분의 칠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요 길이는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
여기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중선정리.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은 이 곱하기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이다. 자, 여기 m이라고 놓고 식 세우면 오 제곱 더하기 칠 제곱은 이 곱하기, 여러분들 개념 앞쪽에 나와 있습니다. 개념, 중선정리 개념. 삼 제곱 플러스 비엠 제곱. 이거 왜 구해요? 문제에서 비씨를 구하라고 했거든. 그럼 여기서 비엠의 길이 구하면 몇 번이야? 사 번이죠? 사 번 비엠의 길이를 구하면 이 루트 칠 나와요. 그래서 정답은 비씨 길이니까 사 루트 칠이 된다. 됐죠? 그 다음 오 번. 자, 오 번이요. 바로 쓸게요. A 삼, 이, B 일, 마이너스 사, Y축 위의 점 P. Y축 위의 점 P를 임의의 문자로 잡는 거지. X좌표 영이고요. Y좌표 P입니다. 이렇게 잡으면 Y좌표는 있고 X좌표는 영이겠죠. 이때 이 점으로부터 어, A와 B에 대한 거리식 세울 수 있죠. 그럼 P에 대한 식 하나, P에 대한 식 둘 나오겠죠. 두 개 더했을 때 이 차 함수, 그거의 최소값, 이 차 함수 최소값을 구하시면 되겠죠. 제한 영역 없으니까 그냥 그 자체로 바로 구할 수 있, 있겠다. 그래서 꼭지점 좌표 구하는 거와 똑같겠죠. 아래로 볼록 나오겠죠. 보나마나. 그 다음 육 번이요. 아, 오 번은 한번 할게요. 우리 또 신입생들 있으니까. Y축 위의 점 영, P라고 놓을게요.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식을 먼저 식으로 바꿔주란 얘기거든. 그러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로 루트, 어, 어, 제곱했으니까 루트 안 써도 되겠네요. 그냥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제곱 플러스 와이 투 빼기 와이 원 제곱이니까 삼 제곱 플러스 이 빼기 p의 제곱이죠. 얘 빼기 얘의 제곱 플러스 얘 빼기 얘의 제곱인 거예요. 그 다음 플러스 비피 제곱 일 제곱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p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사 플러스 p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죠. 자, 그러면 p에 대한 이 차식이 나올 거야. 보자. p제곱 마이너스 사 피 플러스 사에다가 구 더하면 십삼 플러스 일 더하기 십육 플러스 팔 피 플러스 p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러면 이 피제곱 요거 두 개 없어지면 사 피, 그 다음 요거 두 개 이십구에다가 삼십 됐어요. 그러면 p에 대한 이 차식 나왔는데 요거를 우리가 어떤 하나의 에프엑스라고 본다면 함수니까 이 차 함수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최소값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지. 그래서 바꿔주면 이의 p제곱 플러스 이 피 플러스 일이 되겠죠? 그럼 마이너스 일 해줘야 되겠죠? 그 다음에 플러스 삼십 이렇게 하면 이의 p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해서 튀어나오겠죠? 그럼 플러스 이십팔. 자, 아래로 볼록이고 꼭지점 좌표 y좌표 이십팔이기 때문에 최소값은 이십팔이 정답으로 나오는 겁니다. 됐나요? 다음 육 번.
자, 육 번 문제 보죠. 두 점 A야 이, 마이너스 삼, B가 오, 삼. 이은 선분 A, B를 이 대 일로 내분한 점과 외분한 점 피큐라 할 때 피큐 중점 좌표 각자 구하면 되겠죠. P 내분점이야. 어, 이 대 일. Q 외분점이야. 이 대 일. 이거 그냥 공식 써서 내분점 구하고 외분점 구하고 마지막에 중점 구하고 이거 할 수 있겠죠. 공식만 쓰시면 되니까 넘어갈게요. 칠 번. 자, 칠 번 책에 있죠? 칠 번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할 사람들은 다 한 것 같아서. 그 다음 팔 번은 어, 여기 나와 있는 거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의 변 비씨를 이 대 일로 내분한 점 D라고 한대요. 그랬을 때 요것이 성, 아, 지금 중선정리 삼의 에이디 제곱 플러스 이 씨디 제곱이 성립함을 보이는 과정이다. 중선정리가 아니라 그냥 나와 있는 식입니다. 요거 성립할 수 있도록 여기다가 집어넣으세요 하는 거야. 그러면 보자. 좌표 평면 위에 놓으면 A의 A, B, A 좌표고요. B는 뭐라고 할 수 있어? 이 대 일 내분점이라 그랬으니까 비씨 내분하는 점이 D인 거잖아. 그러면 이 대 일로 내분할 수 있게끔 하는 점이 B가 되겠죠. 그래서 팔 번의 B의 좌표 내분점을 구하면 마이너스 이씨, 영이 나오겠네요. B는 마이너스 이씨, 영 이렇게 나와요. 그 다음 따라서 가에 들어갈 식은 마이너스 이씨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에이비 제곱 플러스 이에이씨 제곱이라는 식이 나와 있으니까 그냥 그거대로 나를 만들어주면 돼요. 그럼 에이비의 제곱, 점과 점 사이의 거리로. 그럼 B값 구했으니까 A, 아, 나에 대한 식도 나올 수 있겠죠? 그 나에 대한 식을 그냥 그 식에 대입해서 피타고라스처럼 풀어, 아니, 점과 점 사이의 거리로 풀어내면 A 플러스 이씨의 전체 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된다는 얘기야. 됐니? 그 다음에 다는 또 여기 다 뭐 할지 나와 있잖아. 다는 그 결과래. 그럼 식 정리해서 그냥 식 정리 결과 적으라는 거예요. 그러면 다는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삼 비 제곱 플러스 삼, 아, 육 씨 제곱이 나온대. 이거 그냥 계산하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고. 가나다 모두 더하면 답이다. 음, 이거는 뭐 어렵지 않으니까 이렇게까지.